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모든 걸 걸고 개발 성사에 매달리고 있는데 우리가 왜 그들의 배를 불리는데 이용당해야 합니까? 결국은 자신들의 투기 목적을 위해 우리의 땅을 내놓으라고 협박까지 하는 것이니 그들의 농간에 절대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어떻게 우리 미래가 걸려있는 이러한 중대한 문제를 단지 협박과 회유, 인정에 못 이겨 쉽게 찬성도장을 찍어줄 수 있나요? 설사 찬성의사가 있다고 하더라도 내년 5월까지 사업 결정을 한 뒤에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신 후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그리고 찬성을 하지 않았다 해서 아파트 입주권을 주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. 단지 주민 여러분을 협박하는 것에 불과합니다. 여러분, 3명 중 2명이 찬성하면 나머지 1명은 무조건 땅을 빼앗겨야 하는 건가요? 이런 말도 안 되는 숫자 논리로 우리들의 땅을 빼앗고 아무런 대책 없는 막무가내식 개발은 찬성할 수 없습니다.